바울의 계속되는 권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바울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한마디로 말해서 성도의 삶이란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바울의 전수해, 바울이 전수해 준 복음은 바로 이 일에 힘쓰라는 말씀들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배운 대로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었다고 하면서 앞으로도 더욱 많이 힘써야 한다고 격려합니다. 주마가편이라는 말이 있, 있는데요. 달리는 말에 채찍을 더하는 것입니다. 즉 힘을 북돋워준다는 의미일 텐데요. 궤도에 오르고 정도를 걷는 신앙생활을 계속 이어가도록 바울의 격려가 이처럼 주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성도다운 생활을 살아가는데 평소에 삶 속에서 행해야 할 중요한 몇 가지를 언급합니다. 첫째로 그는 하나님의 뜻은 성도가 거룩한 삶을 사는 데 있다고 말합니다. 이것을 언급하는 목적은 음란을 버리라는 권면을 위해서입니다. 이제 구체적으로 더 나아가서 바울은 말하기를 거룩함과 존귀함으로 자기 아내를 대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언급하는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당시의 풍속과 문화적 이, 어, 문화적인 배경, 이것들이 이렇게 말씀하게 되는 하나의 원인입니다. 유대인들이 살고 있었던 이스라엘 현지의 가나안 종교도 물론이지만은 헬라 세계의 종교에도 성적인 의식을 거쳤습니다. 그래서 자료에 의하면 고린도의 어느 신전에는 이에 관련한 수백 명의 종사자가 있었다는 보고도 있습니다. 데살로니가도 비슷한 문화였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러므로 바울은 사회 전반의 분위기와 풍속을 따라서 방종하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라는 권면입니다. 그래서 오 절에서도 말하기를 하나님을 모르는 이방인과 같이 색욕을 따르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관련해서 계속해서 이 문제가 심각한 것은 다른 사람의 가정에 해를 끼치는 측면 때문입니다. 이 문제가 걷잡을 수 없이 커져서 이제는 자기의 분수를 넘어서 다른 형제를 해치는 데까지 이를 수 있는 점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면에 문제가 있었을 때 책임이 따를 수밖에 없음을 경고합니다. 그래서 육 절에서 말하기를 이 모든 일에 주께서 신원하여 주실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신원한다는 것은 무슨 뜻입니까? 억울함을 풀어주는 일이요, 결국은 악에 대해서 심판하시는 것을 가리킵니다.
이런 면에 대해서 바울은 신앙적인 해석까지 덧붙입니다. 거룩을 저버리는 것은 단순히 사람을 저버리는 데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을 저버리는 일임을 그는 경고합니다. 다음으로 바울은 형제를 사랑하는 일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중요한 신앙의 덕목이 형제를 사랑하는 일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는 더 할 말은 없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지금까지 잘 해오고 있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형제 사랑에 더욱 힘쓰라고 권면합니다. 그들이 형제를 사랑하는 것은 마게도냐 전역에 널리 퍼져 있다고 이렇게 칭찬을 아끼지 않습니다. 아마 주변에 있는 다른 교회에도 도움의 손을 펼친 것 같습니다. 신앙의 한 측면은 어떤 두드러진 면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있는 자에게 더 주시는 측면이 있습니다. 영육간에 그러한 것 같습니다. 그러기에 형제 사랑하는 일에 있어서도 멈춤이 있어서는 안 된다고 격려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이 주는 일상생활의 지침이 있습니다. 그것은 첫째로 조용히 자기의 할 일을 찾아서 하는 것입니다. 자기의 손으로 직접 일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다른 사람 앞에서 단정히 행하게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면서 더불어서 궁핍한 삶을, 궁핍함이 없는 삶을 스스로 자립하여 살아야 하기 때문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울은 일상생활에서 중요한 삶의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계명이라든가 이렇게 유대적 율법적인 이러한 내용이 아니라 실제 삶에서 필요한 핵심적인 내용을 간추려서 처음 성경에 해당하는 데살로니가 전서에서 이러한 내용을 행동, 삶의 실천 강령으로 이렇게 제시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바울이 데살로니가의 성도들을 권면하는 것처럼 성도들에게서 하나님의 기대하시는 바가 있습니다. 첫째는 거룩한 삶이요, 둘째는 사랑이 흘러넘치게 하는 삶입니다. 자, 이 권면을 따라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우리도 이 권면을, 권면을 따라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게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